여기가 오늘 내가 기생할 집이군. 여기서 오래오래 지내야겠다. 이 집에서 꼭 짜파구리를 먹겠어. 누구세요?
여기 살다가라는 거야. 잠깐만 들어가면 안 될까요?
주인을 안 한다고? 아, 집주인 온다! 이번엔 진짜로 박멸해주겠어. 여긴 있는 게 다 있잖아. 햇살 좋다. 안녕하세요. 오늘로써 백만 스물두 번째지. 여기가 오늘 내가 기생할 집이군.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꼭 이 집을 정복하리라. 비밀번호? 비밀번호가 뭐지?
비밀번호가 틀렸습니다.
틀렸다고? 왜 틀렸지?
비밀번호가 틀렸습니다.
안 돼! 이럴 수는 없어.
비밀번호 입력 횟수가 초과되었습니다. 비밀번호를 풀려면 마당에 있는 쪽지를 찾으세요.
마당에 있는 쪽지? 마당? 분명 쉬운 곳에 숨겨놨을 거야. 어디다 숨겨놓은 거야? 빨리 들어가야 해. 어! 찾았다. 뭐야? 이건 하나에 불과하다는 건가? 이게 뭐였지? 아, 이게 비밀번호인가? 샵 팔 씨 에이 육 비 디.
비밀번호가 틀렸습니다.
안 되겠다. 다른 집으로 가야겠어. <laughs> 어떻게 해요, 쌤? 그럼 더 있다는 거네?
어! 아직 세 장밖에 못 찾았어. 어! 마지막 한 장 남았군. 아니네. 아! 까꿍. 잘도 숨겨놨군. 다 찾았다. 이게 뭐지? 설마 비밀번호가 이모티콘? 화상 비밀번호인가? 오케이, 이렇게 하겠다. 다시 가보자고!
비밀번호가 틀렸습니다.
데이트. 데이트. 다시 주소. 경우의 수를 찾아봐야겠어.
비밀번호가 틀렸습니다. 비밀번호가 틀렸습니다.
왜 틀렸을까요? 제 자켓 사진이에요. 알겠다! 정답은 이거야! 다시 가보자고!
어. <laughs> 아, 왜 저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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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웃겨.
어이. 뭘 웃어?
응?
누구야?
너 누구야?
너! 초면에 누구세요?
너 뭐야?
나 여기 지금 잠깐 있는 사람인데? 누군데?
난 오늘 여기 식충하러 왔다.
식충, 내가 식충인데 딴 데 알아봐. 아, 이게 지금 여기 딱 좋았는데 진짜.
잠시, 넌 여기 비밀번호 어떻게 알고 들어왔지?
그냥 창문 열고 들어오면 되지 왜 이렇게 어렵게 들어왔어.
그건 몰랐군.
음, 괜찮아. 여기 살고 싶어?
살고 싶어.
그래? 그러면은 대결을 해서 나를 이기면은 생각 좀 해볼게.
어떤 대결을 하면 되지?
아이, 떨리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이름이 뭐지?
아, 박, <laughs> 박충이라고 해.
박충이?
박충.
박충?
외자지. 이름이 뭐지?
식충이.
식충이 시작하지. 아이, 떨리네.
가위바위보.
어! 아이,
나가.
아니, 그렇군.
내가 나가는 거군.
그렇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가위바위보.
<laughs>
가위바위보.
어, 이게 이래도 되나? <laughs> 어떻게 이렇게 됐지?
사기치지 마.
아니, 나는, 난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
<laughs>
어, 이 정도는.
난 우아하지.
잠깐만, 아이고, 이 정도는.
난 우아하지.
잠깐만, 아이고, 잠깐만. 아, 해볼까? <laughs>
난 이제 주먹을 낼 거야. 가위바위보.
뭐지? 괜찮아? 괜찮아?
가위바.
그만할까, 우리?
아니?
간대 아래 볼.
아니, 아니야. 가위바위보.
아! 니!
박충!
어?
이제 그만하지 그래?
아니, 가위바위보! 아이고.
잠깐 박충!
아니, 가위, 가위바위, 가위.
너 움직이는 거 다 봤어!
아, 죽을 것 같아, 빨리. 가위바위보! 야, 일로 와. 아유, 야, 이거 가는 것도 힘들다. 아유, 이거. 내가 다른 데 알아볼까? 아니, 잠깐만, 저 더 와봐, 더 와봐. 오, 진짜 잘한다. 어, 좀, 좀만 더 와봐, 더 와봐.
가,
오, 어, 진짜, 그럼 내가 진 걸로 할까?
가위바. 어.
아니야. 가위, 바위, 보!
아!
내가 졌어. 내가 졌어.
자, 이제 내 집에서 나가.
아, 근데 이거는 누가 봐도 네가 유리한 게임이었어.
일단 넌 바닥에 앉아.
지금. 아, 아, 잠깐만, 좀만 쉴게.
아니, 아니, 넌 여기 왜 하는 거야?
아니, 이거는 누가 봐도 네가 유리했으니까 하나만 더 하자.
뭐 할까?
뭐 할까?
어, 저기 바로 풍선이 보이는군.
왜 집에 풍선 있지?
우리 그러면 풍선 터뜨리기를 해볼까?
그럴까?
너로 정했다. 그럼 게임을 시작하지.
그러지. 시작!
나의 전략은 너로 정했다. 조만간 이 집에서 쫓겨나겠군.
아이. 어, 어. 나가는 건 너다.
오케이. 난 교란 작전을 펼치겠어.
오! 시작하, 아이고. 바보였나? <laughs> 멍게를 시작! 어, 아니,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이거 이렇게 빨리 끝나도 되는 건가?
무서워서 또 못하겠걸.
난, 아, 이거 어떡하지? 어, 내 거는 왜 이렇게 됐지? 어, 내 거구나. <laughs> 야! 어, 여기 있구만.
안 돼! 안 돼!
너무 시시하게 끝나는 것 같아. 그리고 나는 그러면 좀 재미없으니까 선을 나가지. 그리고 발로 터뜨리겠어. 어, 터진다. <laughs> 허무하군. 이제 내가 소파에 앉아도 될까? 이거 터뜨릴래?
자존심 상하지만
어! <laughs> 아니다.
미안하다.
개, 대결은 삼 세판이지. 한 번 더 할까? 어. 어! 집주인이 알람이야. 우리 숨어야 돼.
집주인의 알람이라고?
아이, 집주인이 온다고! <laughs> 일로 오라고. 누가 있나? 뭐야?